더 오빠, 그 발.
응? 그쵸?
응. 또, 어? 발 빼면 조금 덜 뺀대, 그러면. 그렇게 계속 반복하면. 다시. 발, 발톱 한 빼고 해. 어이구 하고, 어?
응?
또 하고, 어, 주네. 이렇게. 어? 손톱도 계속 뺐어?
응.
옳지. 보상.
야, 이 새끼 좀 있어야 주지. 응. 여기 있어. 이거 먹어. 이거 먹어, 이거.
<laughs>
야, 씨, 야, 이거 먹으라고. 이씨, 아빠 보세.
자, 귀여워.
야, 씨,
응.
조금만 더, 조금만 더 줄까?
또 내려와.
내 앉아.
내려와서
여기 더 먹어. 코에 묻히고 난리.
또 만져, 오빠. 만지게, 만지게 해줘.
이렇게 다섯 번 쓰다듬었다. 응, 응. 됐어.
등, 등 뒤에 숨겨놓고 해. 이게 더 만져, 오빠. 싫어할 때까지. 약간 싫어할 때까지. 하지마. 이렇게 하면 딱 줘.
응, 응,
그래서 만지면 나 허락해주면 간식이 온다 이런 거 알려줘.
응. 여기 있어, 여기 있어. 아이고, 묻히고 난리 났다.
음.